자, 오늘은 가성비 배그용 본체를 한번 견적을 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픽카드 가격이 꽤 내려왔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을 맞출 수가 있게 된 것 같아요. 일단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자, CPU는 인텔 코어 i3 12세대 12100F 엘더레이크 제품 선택하겠습니다. 정품 가격이 지금 최저가 108,650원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가격이 꽤 나갔었는데 지금은 좀 안정화가 된 것 같습니다. 이 가격대면 충분히 가성비를 뿜을 수 있는 제품이고, 12100 같은 경우에는 게임 성능에 있어서 라이젠 5600X와 비비거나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고 하니까 가성비가 뛰어난 CPU예요. 그래서 12100F 비록 4코어 8thread, 요즘은 보통 6코어 12thread지만 4코어 8thread임에도 불구하고 6코어 제품과 비비거나 조금 더 나은 성능을 보이는 굉장히 잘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요 녀석을 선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의 쿨러로 사용할 PC쿨러 팔라딘 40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요즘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공랭 쿨러고요. 요 정도만 설치해줘도 12100은 충분히 발열이 제어가 될 겁니다. 현재 29,890원에 판매 중입니다. 그리고 이 12100을 장착할 메인보드는 에이수스 프라임 B660M K D4 인텍앤컴퍼니 제품 147,480원에 판매 중인데요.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솔직히 H610을 선택을 해도 충분히 돌아가지만 그래도 차후에 12100이 아닌 12400, 12600, 12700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경우에 안정성과 확장성을 좀 고려했을 때 B660 정도는 되어야 충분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, 솔직히 지금 H610이 한 7, 8만원 정도만 하더라도 H610을 갈 텐데 H610보다 상급기인 B660이 2, 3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B660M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제가 신뢰를 많이 하는 에이수스의 제품을 선택을 했고요. 자, 다음은 메모리 램인데요. 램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DDR4 3200, 램오버는 굳이 안 할 거고 초보자분들에게는 굳이 램오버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 녀석으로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삼성전자 DDR4 3200 8GB 제품 두 개를 선택을 할 거고요. 하나당 33,560원에 판매 중입니다. 자, 그래픽카드는 MSI 라데온 RX 6600 아머 D6 8GB 제품인데요. 왜 라데온이냐, 엔비디아 아니고 라데온이냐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, 지금 엔비디아 제품 중에서 가장 저가인 RTX 3050 같은 경우에 최저가가 41만 8,650원이에요. 조금 전까지만 해도 얘가 제일 싼 거였는데 가격이 훅 떨어지긴 했네요. 그렇다 해도 RTX 3050보다 RX 6600이 성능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이 RX 6600 같은 경우에는 RTX 3050과 3060 사이의 성능을 갖고 있어요. 게임에 따라서는 3060보다 좋은 성능을 내기도 하니까 별도로 채굴 염두를 1도 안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RX 6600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. 드라이버도 초기에 비해서 많이 안정화가 된 상태고, 이제는 배그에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내주고 3050보다는 조금 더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기도 하기 때문에 이 녀석을 선택을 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윈도우와 배그를 설치할 저장장치인 SSD인데요.
SSD는 500GB 제품을 선택을 하겠고요. 250기가 정도만 돼도 충분하다고 생각은 하는데 배그 같은 거 하나만 할 경우에는요, 이런저런 게임 두세 개는 깔 거라면 500GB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중에서도 가장 가성비, 가격대 성능비죠. 성능이 뛰어난 게 보장이 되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인 SK 하이닉스 골드 P31 M.2 제품 요 녀석 선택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고른 부품들의 전력을 담당할 파워는 마이크로닉스의 클래식2 풀 체인지 600W 제품 선택하겠는데요. 500W만 돼도 충분하지만 600W 같은 경우에는 100W 이상 여유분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게이밍 환경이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해서 600W 제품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차후에 RX 6600이 아니라 그 이상의 그래픽카드로 성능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600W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중급기 이상의 그래픽카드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므로 600W 제품 선택을 했고요. 이렇게 고른 모든 부품들을 다 담을 수 있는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의 메스터 M60 mesh 모델 선택하겠습니다. 최저가 35,500원에 판매 중이고요. 이 제품이 출시되고 나서 지금까지 몇 달 동안 굉장히 많은 인기를 갖고 있어서 이 제품을 선택을 했습니다. 게이밍 시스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쿨링이 굉장히 뛰어난 편이라 이 녀석을 선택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모두 더했을 경우에 894,400원이 나오는데요. 램 2개 포함한 가격입니다. 자, 이렇게 90만원이 안되는 가격에 144Hz FHD 환경에서 국민 옵션으로 144프레임 방어가 가능한 수준의 컴퓨터를 맞출 수 있는 거는 정말 오랜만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엔비디아의 RTX 3050, 3060이 출고가 수준으로 가격이 더 떨어지기 전까지는 가장 가성비가 좋은 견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만약에 RTX 3050과 3060 가격이 떨어져서 충분히 가성비가 괜찮은 수준이 된다면 그때 다시 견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